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알아볼 종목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일단 이 에이치엘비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어, 오 퍼센트 정도 주가를 상승을 시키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오늘 이 이재명, 이재명이 금투세를 폐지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어, 결론적으로 시장이 좀 회복을 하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죠. 그래서 많은 종목들이 주가에 대해서 이제 반등을 하고 양봉으로 마감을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발생이 됐는데, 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잘 한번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지금 당장 에프디에이에 대한 결과, 이게 굉장히 중요할 건데, 에프디에이에 대한 결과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아예 모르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 삼월 달 이내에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당장은 씨엠씨, 이 씨엠씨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씨엠씨에 대한 일정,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죠. 아무래도 에이치엘비가 오월 달이죠. 오월 달에 씨알엘이 나오고 칠월 달에 뭐가 뭘 진행했죠? 에프디에이를 상대로 브리핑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 브리핑에서 어떠한 내용이 나왔죠? 에프디에이 측에서 더 이상 보완할 내용이 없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씨엠씨에 대한 내용은 형식적으로 진행을 되는 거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있는 게 아니어서 결론적으로 씨엠씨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지속되고 있는 게 뭐죠? 엠앤에이입니다. 엠앤에이. 이 엠앤에이 올해만 네 개의 기업을 인수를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최근에 진행이 됐었던 제노포커스, 이 제노포커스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자, 요 부분을 한번 잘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노포커스 인수 관련 공지 드린다 라는 내용, 에이치엘비 공식 사이트에 이렇게 올라와 줬는데, 지금 에이치엘비가 공식 사이트에 이렇게 제노포커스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오픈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결론적으로 제노포커스에 대한 내용이 너무나도 많아서 그렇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제노포커스 독보적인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다. 유전자 분석부터 게놈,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스마트 돌연변이 라이브러리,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뭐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요거예요. 제노포커스 유디씨에이 제조 효소 상용화, 대웅바이오의 우루사 핵심 원료를 공급한다. 이러한 내용이 있는데 밑으로 쭉 내리게 되면 어떠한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디씨에이는 간장약으로 유명한 우루사의 핵심 원료로 이제 담즙 분비를 촉진해 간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간 해독 작용을 활성화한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간세포도 보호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최근에는 다양한 연구를 통해 위절제, 위암 환자의 담석 예방, 코로나십구 감염률 감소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라는 내용이 나와줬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이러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죠. 두 가지가 뭐죠? 간과 위암입니다. 간과 위암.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에 재신청이 들어간 게 뭐죠? 간입니다. 그리고 위암 삼 차, 위암 삼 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장 에프디에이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지금 당장 이 제노포커스를 인수한 것 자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간과 위암 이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다 잡기 위해서 진행을 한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왜 그런 거냐면 지난 내용을 볼게요. 유전자 분석부터 게놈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데 어, 보통 암 같은 경우에는 유전이다라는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백 퍼센트 유전은 아닙니다. 보통 유전은 아니고 결론적으로 암 같은 경우에는 세포의 변형입니다. 세포의 변형. 자, 그러면 요 부분에 대해서 변형이 되는 이러한 세포에 대해서 빠르게 찾아내는 게 굉장히 핵심적인 거거든요. 근데 보통 병원, 병원 통계로 따졌을 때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면 암 같은 경우에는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로 나뉩니다. 보통 삼, 사 기 같은 경우에는 말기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일 기, 이 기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잡을 수 있는 암입니다. 근데 일 기, 이 기 암 같은 경우에는 잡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삼, 사 기의 암을 발견을 하고 좀 위험하게, 어, 위험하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치료가 진행이 되는 건데 제노포커스 같은 경우에는 이 유전자 분석으로 인해서 일 기, 이 기 암도 빠르게 잡아내고 빠르게 잡아내면서 빠르게 치료가 되는, 치료가 되는 이러한 부분을 잡아낸다라는 거예요. 지금 항암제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제노포커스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제가 간암과 위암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제노포커스 관련해서 내용을 봤었을 때 제가 두 가지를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였죠? 간 그리고 위암이에요. 근데 간과 위암 둘 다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간암, 간암 일 차로 인해서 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엔디에이가 진행 중에 있고 추가적으로 선낭암과 위암 삼 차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위암 삼 차 같은 경우에도 임상 삼 상이 완료가 됐고 이제 엔디에이에 들어갈 가능성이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선낭암까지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에 앞으로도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신청할 수 있는 이러한 약물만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자회사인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그리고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이러한 애들까지도 뭐요? 실시간으로 준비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은 뭐죠? 칼티. 이 칼티에 대한, 어, 베리스모, 베리스모를 인수하는 자 그러한 부분이 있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뭐죠?
엔케이, 응? 엔케이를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다 전부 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어, 에이치엘비 관련해가지고 내용을 봤었을 때 테라퓨틱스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이노베이션에 대한 내용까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이노베이션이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자, 이러한 내용까지 나옵니다. 이노베이션 주가 급등, 내달 이 카리스, 어, 칼티에 대한 베리스모를 품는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칼티에 대한 내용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지금 당장 리보세라닙 다음이 칼티다 라는 내용까지 나와주면서까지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노포커스를 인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악재다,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악재는 아니고 호재로 볼 수가 있는 내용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지금 당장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다가 오늘 오 퍼센트 정도에 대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월, 어, 십일월 안에 큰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어? 집중해서 봐야 되는 상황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에이치엘비는 다시 한번 큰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기분 좋은, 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 반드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당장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시장에 대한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고, 결론적으로 금투세가 폐지가 되고 불법 공매도에 대한 내용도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이제 내일 뭐가 있죠? 미국 대선이 남아 있습니다. 미국 대선이 남아 있으면서 미국 대선이 지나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증시가 살아날 것이다. 우리나라 증시가 다시 한번 올라와 줄 것이다 라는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 줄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관련해가지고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뭐하고 있죠? 이제 숏커버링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견인을 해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이 뭐냐면 글로벌 아이비 불법 공매도 종목 리포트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리스트 딱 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앞으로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나서 앞으로 숏커버링이 나와주면서, 음, 추가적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이 차 전지 종목과 바이오 종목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종목 관련해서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이 부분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전부 다 정리를 다 해드렸습니다. 정리를 전부 다 해놓은 이 리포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리포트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입니다. 이 종목 관련해서 오백 퍼센트 상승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지금 당장 시장에서 반도체, 이 반도체가 크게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말씀드린 대로 미국 대선이 끝나고 쇼커방이 나와주면서 시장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도 크게 상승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주가가 많이 빠지고 이제 바닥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 종목은요, 블랙웰 반도체의 주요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지금 당장 엔비디아 씨이오 이 젠슨황이 얘기하기로는 블랙웰 수요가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고요. 사 분기 블랙웰 매출만 십삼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한다라는 예, 얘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올 사 분기 블랙웰 출량만 사십오만 개를 기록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는데 벌써 넘어섰죠. 엔비디아 블랙웰 일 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십이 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히면서 십삼조 원 이상의 매출을 뽑아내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블랙웰 반도체의 주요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 이 종목까지 큰 이제 수혜를 받으면서 주가를 띄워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요 종목 관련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어마무시한 시장에 수혜를 줄 것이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 관련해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동일한 번호로 항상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문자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당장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 플러스 불법 공매도 종목 리포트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열 종목 관련된 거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나면 이러한 일정에 맞게끔 많은 종목들, 많은 테마들이 움직일 겁니다. 움직일 건데 이러한 일정 같은 경우에는 재료, 이러한 재료를 통해서 많은 큰 변동성을 보여줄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변동성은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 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리포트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하시면서 매도 전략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일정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면 자, 큰 수익을 보실 거다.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종목 리포트 반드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정보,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